자, 여러분들 규라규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생방송 중에 진짜 질문을 엄청 받았던 아이템에 대해서 깔끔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어느 정도 먹어야 되고 뭐를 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투척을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는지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구급상자, 의료용 키트는 필요 없습니다. 어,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지 않냐? 아닙니다. 필요 없습니다. 드링크를 항상 풀 도핑 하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어, 도핑을 하는 상태에서 의료용 키트가 굳이 필요 없어요. 뭐 있으면 좋겠지만 굳이 필요 없습니다. 구급상자는 여러분들 세 개, 붕대는 다섯 개 정도. 근데 멀리서 파밍할 경우에는 붕대를 많이 챙겨줍니다. 왜냐면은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먹을 수 있는 게 붕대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장이 멀 경우에는 붕대를 한 열다섯 개 정도 챙겨주고요. 그게 아니라면 다섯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드레날린 주사기 같은 경우는 이십 용량인데 어, 하나쯤은 있으면 좋습니다. 아드레날린 주사기 같은 경우는 하나쯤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진통제는 다 버리세요. 자, 이거 진통제 하나씩 갖고 다니시는 분들 있는데 드링크로 다 채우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만약에 드링크가 없거나 그러면 진통제가 있어야 되지만 드링크가 엄청 많다. 그럼 진통제를 다 버리고 에너지 드링크를 한 열 개 정도 챙겨 놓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열 개 정도 챙겨 놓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에너지 드링크가 사 용량이에요. 근데 진통제는 십 용량입니다. 그럼 진통제 하나에 에너지 드링크 두 개를 먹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럼 진통제 하나 갖고 다니는 게 낫지 않나요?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에너지 드링크가 여러분 다섯 개면은 이십 용량이란 말이에요. 그럼 진통제는 두 개입니다. 그럼 진통제 두 개가 에너지 드링크 다섯 개랑 똑같은 효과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진통제가 먹는 게 느려요. 자, 진통제는 육 초, 드링크는 사 초. 자, 요즘에 여러분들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순간에서 진통제 먹는 이 시간도 되게 아깝거든요. 그래서 드링크만 챙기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투척물. 일단은 여러분들 블루 존 수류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십삼 용량이거든요. 근데 연막탄은 여러분들 하나에, 하나에 십사 용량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블루 존 수류탄 하나쯤 있으면 좋거든요. 하나쯤 있으면 쓸 때 있어요, 분명히. 근데 저는 연막탄을 더 챙기는 편입니다. 이걸 갖다 버리고 연막탄을 더 많이 챙겨요. 그러니까 블루 존 수류탄은 공격용이지만 연막탄은 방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방어용이 더 많은 게 훨씬 좋아요. 연막탄이 많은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연막탄은 여러분들 한 열 개 정도? 열 개 정도 챙겨놔요. 그 다음에 권총까지. 그러니까 연막 권총에 들어간 것까지 해서 열 개 이상, 열 개 이상 챙겨놓습니다. 아니면 여덟 개, 아홉 개 이 정도. 연막탄이 진짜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기장은 여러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자기장을 다 알고 있으면 수류탄만 챙겨도 돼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가 여기 자기장이 있더라도 자기장이 이렇게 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게 연막탄입니다. 수류탄보다 연막탄이 훨씬 중요해요. 양각을 풀 때도 연막탄이 없으면 양각도 못 풉니다. 스쿼드에서도 정말 중요하고 솔로에서도 정말 중요해요. 연막탄은 여러분들 열 개 이상 무조건 챙기세요. 최소한 일곱 개, 여덟 개는 갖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수류탄 같은 경우는 용량이 진짜 이십칠 용량이에요. 되게 높습니다. 되게 높아서 수류탄 같은 경우는 세 개 정도, 어, 세 개 정도 챙겨놓습니다. 왜냐 그 이상 챙겨버리면 연막탄을 못 챙겨요. 연막탄을 못 챙겨서 그 이상 챙기지 않고 그 다음에 다 섬광탄으로 먹으시면 됩니다. 섬광탄이 여러분들 되게 필요 없을 것 같지만 되게 좋거든요. 여기에 사람이 있을 때 섬광탄을 이렇게 까고 이렇게 푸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연막을 이렇게 하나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섬광탄을 이렇게 까누면 애초에 저 친구가 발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공격과 방어가 다 됩니다. 섬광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수류탄 세 개, 그 다음 연막탄 일곱, 여덟 개 챙기고, 그 다음 나머지는 다 섬광탄으로. 그 다음 화염병도 여러분들 하나쯤 있으면 좋아요. 뭐 두 개 있어도 괜찮긴 한데 저는 화염병보다 섬광탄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화염병은 여러분들 던지는 궤적이 보여요. 이렇게 던지는 궤적이 보여서, 그러니까 연막 안에 사람들이 있으면 이렇게 화염병을 던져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사실 섬광탄이나 연막탄보다 더 중요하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연막탄 안에서도 화염병을 던지게 되면 그 궤적이 보이기 때문에 위치가 들통나거든요. 그래서 화염병은 하나 정도? 하나 두 개 정도? 어 뭐 집에 까는 용도? 어 그런 용도로 하나 두 개 정도는 챙겨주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 다음 그 외에 여러분들 다 탄약으로 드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먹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먹게 되면은 탄약은 딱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오 탄으로 맞췄을 때, 자, 이렇게 삼십 발 백 발, 이십 발 백 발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 이상 더 못 먹을 겁니다. 지금 보면 연막탄 여덟 개, 수류탄은 여러분들 수류탄을 장착해둬야 되는 거 알죠? 장착해두면 더 이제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자, 섬광탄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엄폐 수류탄 이런 것들은 하나쯤 있으면 좋고요. 어 그렇게 많이 챙겨둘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이거를 무조건 활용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최고입니다. 다 넣을 수 있어요. 자, 이백오십 용량이란 말이에요. 그럼 수류탄도 다 넣을 수 있고 연막탄도 이렇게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어, 차에 이 정도가 들어가서 차를 활용 안 하는 건 진짜 바보입니다. 그래서 차를 무조건 여러분들 활용을 해야 되는데 차 안에 뭘 넣어놓냐? 여러분 탄을 넣어두세요. 그래서 연막탄 많으면 뭐 이런 식으로 넣어두고, 투척물은 최대한 갖고 있는 느낌으로. 왜냐면 사실 탄은 뭐 그렇게까지 엄청 부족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내가 이제 스쿼드에서 자기장 안쪽에서 자리를 잡았을 때 그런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뭐 총을 많이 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탄 먹으면서 계속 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투척물 같은 경우는 여기서 빼낸 다음에 쓰는 거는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투척물 같은 경우는 당장 당장 쓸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투척물을 많이 챙겨두고, 그 다음 여기다가 탄을 먹어놓고 중간중간에 탄만 이렇게 먹는 느낌으로 탄만 채워서 그 다음 연막탄이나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탄을 많이 채워놨다. 그 다음에 이제 투척물로 다 냅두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수류탄을 다 넣어놓거나 나는 수류탄 안 갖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 탄이면 오 탄으로 맞추시고 칠 탄이면 칠 탄으로 맞추세요. 그래야 더 많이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에스알 쓰시는 분들은 투척물을 더 많이 챙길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샷건이나. 그래서 투척물을 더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에스알이나 샷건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연막이 많다고 해서 연막을 막 쓰지 마시고요. 어, 조금씩 계산하면서 쓰시면 됩니다. 아, 나 연막 많으니까 그냥 막 써야지. 안 돼요. 탑 텐에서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연막이. 그래서 최대한 아낄 수 있으면 아끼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여러분들 엠 칠십구 있잖아요. 엠 칠십구를 먼저 쓰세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게 장전을 하는 거라서 다급할 때는 이렇게 이제 연막탄을 이렇게 많이 뿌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뿌릴 수가 있는데 엠 칠십구 같은 경우는 한번 장전하고 쏘고 장전하고 쏘고 해야 돼서 이 연막탄보다 효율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쓸 때는 엠 칠십구 먼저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연막탄을 쓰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하얀귤이었습니다.